천하제일 무술대회 참가자 여러분, 도복으로 환복 후 대회장으로 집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살짝 잠을 좀 못 잤습니다.
덥고 습하고 이십 분마다 한 번씩 깼어요. 가장 힘들게 한 사람은 극진 가라데. 코를 뭘 그렇게 골아.
잠꼬대로는 전국 넘버원이에요. 야, 이거 나 자다가 뚝배기 깨질 수도 있겠다 싶어갖고 그래서 내가 구석자리를 간 거예요. 어쩔 수 없지 뭐. 자기 팔자인데.
그냥 눈 떠서 지냈습니다. 뚝배기 사번님께서 난 일어서서 걸어 다닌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해서 제일 먼 자리에 자리를 잡았는데도 맞은편에 우리 복싱 하시는 거의 부부젤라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 저는 전혀 뭐 이질감이라든지 또는 뭐 불편함은 느끼지 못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양 감독입니다. 천하제일 무술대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줄여서 천무대로 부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각 무술을 대표하는 최고 선수들입니다. 지금부터 각 무술의 명예를 걸고 격투대회를 합니다. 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회는 본선과 결승전으로 나누어 진행됩니다. 먼저 본선은 총 사 라운드의 메인 매치로 구성되어 있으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보이는 최고의 무술가를 뽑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이때 메인 매치에서 패배한 참가자들은 탈락 후보가 되어 데스 매치로 진출, 생존을 위해 일 대일 대련을 펼치게 됩니다. 그리고 데스 매치의 패배자는 대회에서 탈락합니다.
단, 천무대는 기본적으로 격투대회이기 때문에 데스매치에서 패했을 때만 탈락합니다. 따라서 메인 매치 성적이 저조하더라도 데스매치에서 계속 승리한다면 대회 우승도 가능합니다. 최종 우승자는 천무대 우승 진표 옥새와 함께 추후 개최 예정인 천무대 월드시리즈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출전 자격을 드립니다. 지금 바로 데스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탈락 후보 입장. 신극진부터 지목하겠습니다.
그 두 분이 탈락 후보가 돼서 이렇게 나타난 것도 이제 딱 그때 봤는데 어, 너무 놀라웠고.
어제 입은 그대로 입고 옷을 빨지도 않았어. 와, 냄새가 냄새가.
신극진부터 지목하겠습니다.
복싱이랑 한판 하겠습니다.
주짓수 지목해 주십시오. 일 경기 주짓수 대 극진, 이 경기 신극진 대 복싱 데스매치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왜 왔지? 아, 겨우 떨궜다고 생각했는데 왜 왔지? 아, 감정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한쪽이 먼저 끝나야 되는 거구나. <laughs> 우리 둘이 같이 갈 수는 없겠구나.
뭐 제 이마를 찢으시기도 하셨고 그리고 유튜브에서 도발도 많이 하시고 타 대회에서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주시기 때문에 그나마 할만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옷 잡고 치는 행위를 포함한 모든 타격을 허용하며 그라운드도 가능합니다. 판정은 데미지를 기준으로 하며 본인 무술을 더 활용했을 시 가산점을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글러브 안 껴보세요.
글러브 안 끼시면 아예 타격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글러브를 안 끼실 거면 아예 타격하시면 안 되고 주짓수 기술만 쓰셔야 돼요.
타격 없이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우스피스만 끼시고. 예. 자, 주짓수는 타격 없이 하겠답니다. 예.
어, 이 새끼가 사람을 빡치게 하네? 나는 뭐 여러 가지로 무시당하는 느낌도 조금 받았고 기분이 좀 나빴어요. 아, 이제 어떻게 하지?
극진대 주짓수 데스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양선수 앞으로. Ready fight!
많이 던져야 돼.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때려.
하프 잡고. 넘겨야 돼, 넘겨야 돼. 밖으로 나가, 밖으로. 화이팅! 밖으로 나가.
집중, 집중. 바꿔서. 장애로, 장애로.
바로.
때려, 때려. 내려가, 내려가, 아래로.
오른팔 풀고 겨드랑이로.
내려가.
손, 손. 오. 손 조심.
Are you okay?
안발 조심, 안발 조심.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Nice, nice.
밀어내, 밀어내.
밖으로 같이 굴러, 밖으로.
밖으로 밀어. 왜안 때려? 밖으로 뒤로 밀어.
밖으로 같이 굴러, 밖으로.
장애, 장애.
장애 안 됩니다. 고의로 장애당하는 거 안 돼요. 자, 그만!
데스매치 암바에 의한 주짓수 승.
어 이거 내가 조금이라도 해볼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마무리가 되니까 나는 좀 억울했어요, 거기서.
아, 이게 이런 좀 생존이 걸린 게임은 좀 이겨서 좋다기보다 좀 다행인 기분이 너무 많이 들어서 좋긴 했는데 그냥 또 해야겠구나. 지금 그냥 긴장하고 있습니다, 계속.
극진 가라데는 아예 뭐 쪽도 못 쓰더라고요. 예.
그래서 와, 진짜 저분은 막 닭살이 돋을 정도로 아 진짜 주짓수를 너무 사랑하시는 남자다.
아, 노련미 있게 역시 국가대표답게 하셨다. 네.
입식탁을 진짜 한 번도 안 해봤구나. 와, 진짜 못한다. 보스! 안녕하십니까. 신극진 네, 대표 선수 김정우입니다. 어, 저는 극진 가라데만 십육 년 정도 했고 부차적으로 웨이트 트레이닝 병행하고 있습니다. 삼 대 오백이십입니다. 아, <laughs> 삼 대 오백 이하에 지지 않겠습니다. 신극진의 극진 가라데를 대표한 선수로서 한번 최선을 다해서 임해보겠습니다. 저보다 체급이 낮은 태권도라든지 프로레슬링 분과 한번 붙고 싶은 마음이 이렇게 살 올라왔는데, 근데 그건 극진 정신에 반하기 때문에 좀 체급이 있는 권투, 복싱과 안면 타격을 정면으로 한번 붙어보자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데스매치 신극진 대 복싱.
솔직히 말씀드리면 스피드적인 부분에 제가 조금 더 앞섰다. 로우킥을 때리고 치고 빠지면 될 것이다. 아, 이거 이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빡 들었습니다.
원투! 펀치러시!
좀 부끄러운 일인데 안면 타격 오면 맞서 싸우고 싶고 눈을 쳐다보면서 주먹을 피하고 싶은 마음이 상당히 있지만 저도 모르게 체력과 어떤 주먹에 대한 아직까지의 두려움 때문에 수그리는 부분 때문에 얼굴만 그냥 주함을 맞았어요.
One, two, three, four, five. Are you okay?
앞으로 숨 좀 쉬고. 오케이.
잠깐 닥터 체크할게요.
할 수 있겠어요?
어.
꼬매야 되는데.
어, 괜찮아요.
눈 지금 벌써 두 개로 보이는 거예요?
오케이.
One, two, three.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복싱 티케이오 승.
삼 분 동안 그렇게 난타로 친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솔직히. 이게 구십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이렇게 친다는 게 체력도 너무 놀랐습니다.
어, 두 분이 투지가 강력한 거는 인정합니다. 근데 뭘, 뭐를 더 준비해서 나오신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폴란드 출신의 마르친인데 한국에서 유학 이 년 삼 차 하고 있어요. 격투기는 십오 년 동안 하고 있, 있고 지금 여기 왔어요. 나이는 한국 나이로 스물, 아 잠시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물여덟 한국 나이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쉽지만 탈락자분들이 발생했습니다. 탈락자 발표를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탈락자는 신극진입니다. 두 번째는 극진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두 분은 바로 퇴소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분들은 식사하러 가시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일단 뭐 두 가지 제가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공교롭게도 극진과 신극진이 같이 또 떨어지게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분명히 말하고 싶은 것은 극진이나 신극진, 극진 가라데가 약한 게 아니라 제가 <laughs> 약한 것이다 라고 꼭 한번 찝어두고 가고 싶고요. 저희 삼 대 오백을 치고 못 친다고 해서 저희 헬스 하시는 분들이 약한 게 아닙니다. 제가 약한 것이고, 그리고 댓글 쓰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어, 풍선 근육은 아닙니다. <laughs>
사람들이 이제 저보고 항상 하는 얘기가 너는 맨날 실패하고 지면서 왜 나오냐, 재능도 없는 놈이. 극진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앞으로 한 발짝 나서는 것, 그게 극진이에요. 나를 보고서 극진이란 게 이런 거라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포기를 모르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
제 인생 전반에 걸쳐서 조금 긍정적인 영향을 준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겸손을 배웠기 때문에 뭐 다른 거 할 때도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좋은 기회를 만들어 주셔서 제 삶에 또 좋은 하나의 영화 같은 장면을 하나 기록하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남은 선수분들 안 다치게 잘 경기했으면 좋겠습니다. 극진 가라데 화이팅!
넘어져서 일어나는 법은 아는데 나는 너무 자주 넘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쉽습니다. 조금 더 같이 하고 싶었는데. 그리고 진짜 좀 약간 실전이라고 생각되는 부분, 그리고 무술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을 이렇게 만날 수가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 그런 부분 때문에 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전 여기까지입니다. 아.
여섯 명에서 이제 선착순 네 명 선발했어요. 저랑 코치님이랑 떨어졌어요.
아, 그래서 탈락 후보가
맥시스트 단백질 프로틴 바? 저 프로틴 바 매일 하루에 한 두세 개씩 먹거든요. 단백질도 이십이 그램이나
먹어도 머리는 안 되나 보네요. 강한 무술가 중에 주짓수가 일 위로 꼽힐 것 같은데 아까 너무 데스매치 때 잘 싸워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
그게 네. 타이어에서 독이 될 것 같습니다.
뭐 먹고 우리 힘내시죠.
단백질이 이십이 그램이나 들어있어요. 네.
살아남은 십이 모두 축하드립니다. 지금부터 가장 약한 자와 가장 강한 자를 투표해 주시길 바랍니다. 투표장은 숙소 반대편에 위치하고 있으며 제한시간 삼십 분 안에 투표해 주시면 됩니다.